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다시 10만원 이하로 내려왔습니다. 99,700원. 자, 그런데 여기서 크게 보면은, 자, 이거 보세요. 여기 노란색 선이요. 요 노란색 선이 바로 20일선입니다. 자, 여기를 어떻게 해요? 이 노란색 선을 딱 찍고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전일에 말씀드렸듯이 요렇게 요게 이제 5일선이에요. 요 연두색 선이. 요 5일선 밑으로 계속 5일선을 타고 가던 애가 5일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되면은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첫 번째, 예, 20일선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그랬더니 정확하게 어떻게 됐습니까? 20일선까지 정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죠? 딱 20일선 찍으니까 어떻게 해요? 20일선 맞으면 떨어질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떨어져요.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떨어져가지고 계속 떨어지냐? 그게 아니고 20일선을 맞고 떨어진 다음에 전저점, 그죠? 요 전저점 부분하고 요게 일봉 매수 타점이에요. 그죠? 일봉 매수 타점하고 밑에 지지선이 딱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주가가 이제 요렇게 해서 지지부진하게 또 이제 살짝살짝 내려온다 하더라도 또 요런 자리가 또 반등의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선 요 이제 일봉 매수 타점이 요렇게 올라오죠. 올라오면서 지지받고선 어떻게 해요? 또 반등이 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그러니까 즉 요렇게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20일선을 맞고 떨어지면은 20일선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항의 역할을 하는 거죠. 저항선. 그죠? 저항의 역할을 하니까 저항을 뭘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돌파하면은 예, 저항이 바로 지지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지지로. 자, 그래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게 되면서 주가는 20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더 크게 반등이 나오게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20일선을 딱 맞고 주가가 내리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에코프로가 어떻게 돼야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10만원 다시 돌파할지 오늘 영상에서 콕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자, 바로 다음 주면 5월 넷째 주입니다. 5월 넷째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2차전지라고 해서 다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주요 종목들은 또 반등이 나오는 자리가 오면은 반등이 나옵니다. 홍주식 내일의 기법주에도 지난주에도 이렇게 했었죠. 엔캠을 자, 이렇게 25만원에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자리가 이제 이렇게 내려왔을 때인데 바로 요 자리입니다. 그죠? 그리고 다음날 25만 1,500원을 찍고 돌릴 때에 자, 지금 잡아라 해서 사인을 드려서 잡았더니 다음날 바로 15%짜리 급등이 나와 줬습니다. 자, 바로 요런 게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주도주가 예, 이렇게 내려올 때에 자리가 오면, 기법의 자리가 오면은 요런 식으로 홍주식 유료 회원님들은 잡아서 수익을 낸다 이겁니다. 자, 여기에 YC캠이 있습니다. YC캠이 24,500원에 딱 찍어서 말씀드렸었는데 그때가 여기에요. 바로 일봉 매수 타점에 왔을 때인데, 자, 요것도 보시면은 자, 요렇게 요렇게 내려와서 일봉 매수 타점에 딱 오니까 어때요? 24만 5천원 딱 찍고 다음날 상한가까지 이렇게 직행을 해줍니다. 자, 요런 것을 실제로 잡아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자, 그런 종목들이 어디에 들어있느냐? 주간 단위로 발행을 하는 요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에 딱 들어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서 보내드립니다. 바로 어디냐? 홍주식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주식 정보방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주식정보방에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요 리포트요. 요 리포트도 드리고, 홍주식 무료 주식정보방에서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포스코, 삼성전자 같은 주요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 정보와 브리핑, 그리고 또 오늘의 관심 종목까지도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초보자분들 다 또 올라가는 꼭대기 올라가는 종목 사지 마시고 충분히 조정을 받고 눌렸을 때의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을 바로 요런 주도 섹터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 종목들을 보시라고 열심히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를 봅니다. 자, 에코프로 보시면 요 바닥권에서 지금 이렇게 올랐어요. 그죠? 반등이 나왔는데 21선을 맞고 떨어지죠. 근데 요렇게 가장 많이 팍 떨어졌을 때 여기서 이제 과매도권이 나오니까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요겁니다. 요게 이제 RSI라는 지표인데 지표의 과매도권에 요렇게 딱 들어와요. 이때 이렇게 떨어지면은. 네. 근데 과매도권에 들어온 다음에 바로 여기서 쭉 올라가면 좋겠지만 보통의 경우 그렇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자, 21선까지 올라오니까 일단 과매도는 탈출을 했어요. 그리고 21선을 돌파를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21선을 맞고 이렇게 내려요. 주가가 내리면 요 RSI 지표도 이렇게 내려오죠. 내려와 가지고 요 과매도권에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려요. 그러면 요 과매도가 이제 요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파란색으로 요렇게 딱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올라오면은 이게 무슨 바닥이에요? 쌍바닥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는 여기서 내렸다가 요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전체적인 모습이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바로 뭐예요? 쌍바닥 모양이 된다. 이때에 여기에 지금 누가 가고 있어요? 일봉 매수 타점이 가고 있죠. 주가가 내린다 하더라도 일봉 매수 타점이 또 뭐예요? 반등의 타점이다 이거예요. 반등의 타점. 여기서는 또 바로 일봉 매수 타점이니까 여기까지 올래다가 안 오고 갔어요. 다음번에 내려왔을 때 올 수도 있고 물론 안 오고 가는 게 더 좋겠죠. 하지만 과매도권에 들어갔다가 또 일봉 매수 타점에 왔다가 가게 되면은 쌍바닥 모양이 나오니까 더 강력하게 20일선을 돌파를 합니다. 자, 이때 20일선은 어디에 와 있게 됩니까? 요게 요렇게 점점 내려와서 요게 좀 더 밑으로 내려와 있게 됩니다. 지금 자리보다도 돌파하기가 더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고 바닥권에서 20일선 돌파가 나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 어디예요? 가장 중요한 타이밍. 요때 액면 분할했던 자리 11만 5천원짜리가 바로 가장 중요하게 돌파를 해야 되는 자리가 되고, 비로소 이렇게 바닥에서 최소한 쌍바닥 또는 쓰리바닥 이렇게 그리면서 20일선을 돌파해야 다음번 가장 중요한 전고점이자 저항대였던 요 액면 분할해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바로 11만 5천원대를 돌파하게 된다 이거예요. 이 11만 5천원대를 돌파하는 것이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돌파 자리, 가장 강력한 저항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카카오도 그랬고 삼성전자도 그랬고 액면 분할한 그 고점, 액면 분할하면 그다음부터 주가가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액면 분할한 그 고점을 돌파했을 때에 아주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에코프로 바닥을 다져야, 바닥에서 쌍바닥, 쓰리바닥이 나오면서 바닥을 다지고 RSI 과매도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걸 반복을 해서 바닥을 다져 놓고 나서 올라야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맞고 떨어져요. 충분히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 밑에서 작업을 다 쳐놓고선 그 다음에 올려야 돌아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그렇게 에코프로가 딱 차트가 그려지는 대로 본대로 떨어지면 떨어진다, 오르면 오른다 딱 맞춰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20일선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전저점에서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를 지금 에코프로는 이제 만들 것이다. 그리고 쌍바닥이 나오면은 그 다음 11만 5천원까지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20일선 맞고 조정 나온 것이 20일선을 돌파하기 위한 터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